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애플은 혁신과 프리미엄 브랜드의 상징이죠. 그런데 이번에 출시된 아이폰 16e, 이건 과연 애플이 원했던 아이폰일까요? 아이폰 16보다 저렴했지만은 단순히 가격이 낮다는 이유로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 폰이 아이폰의 본질을 온전히 담고 있는지 아니면 단순한 절충안인지, 그리고 과연 누구를 위한 제품인지 한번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정말 이 아이폰을 사야 할까에 대한 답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아이폰 16e 무엇이 다를까요? 아이폰 16e는 겉으로 보기에는 여전히 우리가 익숙한 아이폰입니다. 하지만은 이 안을 들여다보면 우리가 당연하게 여겼던 몇 가지의 그 기능들이 사라졌죠. 아이폰 16e에는 아이폰 16과 동일한 4800만 화소 메인 카메라가 탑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옆에 초광각 렌즈와 망원 렌즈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차이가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초광각 렌즈가 없으니 보다 넓은 시야로 찍는 사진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기술적으로가 아니라 물질적으로 카메라를 움직여야지 광각 같은 많은 피사체를 한 컷에 담을 수가 있지만은 그것 또한 한계가 있습니다. 또한 매크로 촬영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가까운 거리에서 피사체의 디테일을 담아내는 것도 어렵죠. 그리고 카메라가 하나뿐이기에 인물 사진 모드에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아이폰 16은 듀얼 카메라를 활용해 배경을 자연스럽게 흐려주는 인물 사진을 촬영할 수가 있지만은 아이폰 16e는 인물은 잘 찍을 수 있으나 인물 모드로 다른 음식 사진 같은 것은 찍을 수가 없어요. 인식을 아예 하지 못하더라고요. 그리고 맥세이프도 지원하지 않습니다. 맥세이프는 단순한 충전 기능을 넘어서 다양한 액세서리와 연결되는 애플의 독자적인 기술이었죠. 하지만 이 기능이 빠지면서 자석 방식의 무선 충전기나 맥세이프 카드 지갑 같은 액세서리를 사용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물론 라이트닝보다는 나은 선택이긴 하지만은 전체적인 사용자 경험 측면에서는 분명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는요. 다이나믹 아일랜드가 또 없죠. 아이폰 16e는 노치 디자인을 유지하면서 다이나믹 아일랜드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즉 라이브 액티비티나 앱 알림을 더 직관적으로 활용하는 기능이 사라졌다는 뜻인데요. 뭐 사라졌다고 얘기하면 좀 그런데 탑재가 되지 않았다는 이야기죠. 물론 다이나믹 아일랜드를 적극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사람들이라면 큰 문제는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한번 사용해 본 사람이라면 이 차이가 의외로 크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그것 말고도 그 외에 차이점들도 있습니다. 울트라 와이드밴드를 지원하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에어태그의 정확한 위치 추적 또한 불가능하고요. 시네마틱 모드 또한 없습니다. 영상 촬영을 즐기는 사람에게는 큰 제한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16e 같은 경우에는 와이파이 6까지만 지원을 하는데요. 아이폰 16은 와이파이 7을 지원하기 때문에 미래 대비 측면에서는 조금 차이가 나지 않을까 또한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또한 좋은 부분도 있습니다. 애플이 직접 개발한 바로 C1 모뎀입니다. 애플이 처음으로 자체 개발한 모뎀을 탑재를 했는데요. 그동안 애플은 퀄컴의 모뎀을 사용해 왔잖아요. 하지만 이번에 자체 모뎀을 적용하면서 성능과 연결 안정성에 그 차이가 있을지 궁금해졌습니다. 제가 사는 지역에는 전파가 약한 곳이 있어요. 이곳에서 제가 15이나 16 가지고 다닐 때 블루투스까지 끊기는 곳이거든요. 근데 이곳에서 이 테스트를 해본 결과 블루투스 연결이나 전화 통화 품질에 있어서 전혀 문제가 발생하지 않아서 이건 정말 괜찮은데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즉 애플이 퀄컴을 떠나 독자적인 모뎀을 개발하면서도 충분히 실사용에 적합한 수준까지 도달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 가격입니다. 이 가격으로 좀 이야기 넘어가 보겠는데요. 아이폰 16은 미국 달러로 799불, 아이폰 16e는 599불입니다. 한국 가격 기준으로 환산을 하면 125만원, 그 다음에 99만원이죠. 즉 200불 차이, 한화로는 26만원 차이예요. 그렇다면 이 26만 원을 절약하는 것이 과연 좋은 선택일까요? 아니면 차라리 중고 아이폰 15 프로를 사는 게 더 나을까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바로 애플 인텔리전스입니다. 아이폰 15 프로는 하드웨어적으로는 여전히 강력하지만 애플 인텔리전스는 아이폰 16 시리즈부터 지원을 하게 됩니다. 결국 선택지는 두 가지로 이게 줄일 수가 있어요. 26만 원을 더 투자를 해서 아이폰 16을 구매를 할 것인가, 아니면 아이폰 16e를 선택하고 가성비를 추구할 것인가. 그런데 99만 원이기 때문에 가성비라고도 그렇게 얘기는 하지 못하는 상황이 현실이긴 합니다. 그런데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아이폰 16이 더 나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200불 차이지만은 그만큼 더 많은 기능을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 이 아이폰 16e는 누구를 위한 폰인가? 제가 3일 동안 사용을 하면서 느꼈던 점은요, 이 제품은 아이폰을 원하지만 예산이 부족한 사람들을 위한 제품이라는 것입니다. 특히 학생층을 겨냥한 제품이라는 느낌을 좀 많이 느꼈어요. 이 미국에서는 중학생들조차 애플워치와 아이폰을 함께 많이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제 동네 주변에 보면 다 애플워치 하나씩은 가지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 가격대라면은 부모님들이 자녀를 위해 사주기에 적당한 선택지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보조폰으로도 활용하기에 괜찮은 모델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최신 프로세서를 탑재를 했고요. 배터리 성능도 뛰어나니까 업무용 폰으로 사용하거나 회사에서 직원용으로 배포하는 데는 그런 용도로는 정말로 적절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된 아이폰 경험을 원한다면은 제 추천은 단연 아이폰 16입니다. 물론 아이폰 16 프로 라인으로 가실 분들은 라인은 좋은데 16e와 비교했을 때는 아이폰 16이 훨씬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럼 결론적으로 아이폰 16e 사야 할까요? 정리해 보겠습니다. 599불, 99만 원의 최신 아이폰을 원한다면 괜찮은 선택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은 26만 원을 더 내고 아이폰 16 하는 게 저는 가성비로 따지자면 오히려 16, 물론 가격으로 따지자면 그렇지만은 가성비, 성능과 가격을 비교를 한다면은 16이 훨씬 낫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결국 선택은 여러분의 예산과 필요 기능에 달려 있는 듯 한데요. 여러분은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만약에 아이폰 16e를 이미 구매를 하셨다면은 여러분은 어떤 이유로 구매를 하셨는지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